안녕하세요. 경기도 포천시 선단동에 있는 친절한 부동산 김영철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토지는 경기도 신북면 기지리에 있는 토지이며 필지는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평수는 구백사십구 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취락지구입니다. 이거는 투자나 모든 면에서 우수한 토지이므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. 토지 시세는 주변 시세는 평당 백오십만 원 가지만은 주인 사정상 이거는 평당 백만 원에 팔기로 협의가 되어 있으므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 토지의 장점은 신북 아이씨에서 차로 삼 분 거리, 주변으로선 신북 면사무소와 버스 승강장이나 모든 것이 잘 갖춰져 있는 토지입니다. 사 차선에서는 이백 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. 길도 트레일러나 대형차 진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주인분께서 이 토지에다가 건물을 지어서 분양을 할 계획이었으나 사정상 그렇지 못함으로 매매하기로 하였습니다. 본 토지의 접근성도 매우 우수하고 투자하실 분들이 투자를 하시면은 상당히 수익 창출을 누릴 수 있는 토지로서 소개해드리는 것입니다. 이상으로 친절한 부동산 김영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